문도그가 보기엔 손흥민이 최근 부진한 주요 원인이 뭐임? 저는 손흥민이 부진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팀이 못하는데 그렇다고 손흥민 선수가 원래 유형이 뭐 이강인이라든가 뭐 비티냐라든가 베르나르도 실바라든가 뭐 이런 선수들, 외데고르나 이런 선수들처럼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만들면서 하는 유형의 선수는 아니잖아요. 토트넘 후토크 같은 경우에는 좀 잔인할 수 있지만 어, 현실을 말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오늘 경기에서 뭐 점유 자체는 토트넘이 더 많이 가져갔어요. 뭐 칠십 대 삼십으로 훨씬 점유를 많이 가져가긴 했습니다. 근데 슈팅 숫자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개 대 아홉 개로 많이 밀렸고, 이 슈팅 같은 경우도 이제 후반전에 주전급 선수들이 더 들어오면서 사실 슈팅이 나왔던 거지, 그 전까지 뭐 오십구 분인가 그때까지 유슈팅 하나 못 때렸던 게 토트넘의 오늘 현실이었다. 이 부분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선발 라인업에는 뭐 포스터가 골키퍼로 나오고, 그레이, 드라구신, 벤 데이비스, 우도기 이렇게 네 명 나오고, 벤탄쿠르랑 사르랑 베르발 나온 다음에 아 베르너가 왼쪽, 오도베르트 오른쪽, 솔랑케가 이제 공격수로 나왔어요. 근데 이 경기를 보면서 사실 그래도 코벤트리인데, 그래도 이제 이 부 팀인데 토트넘이 그래도 압도하면서 뭐 오도베르트라든가 베르너라든가 솔랑케라든가 좀 자기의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오늘 경기력이 너무 처참했어요. 오늘 드라구신이 하나 미친 수비했던 것도 있고, 벤 데이비스가 아까 미친 수비했던 것도 있고, 오늘 실점할 수 있었지만 수비수들이 솔직히 오늘 수비 잘해가지고 마지막에서 그 골, 그 극적인 clearing을 하면서 안 먹은 골들이 많고, 오늘은 코벤트리 선수들이 결정력이 좋았으면 무조건 이기는 경기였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코벤트리랑 경기에 이 패를 하고 어쨌든 간에 지금 뉴캐슬한테 졌죠, 리그에서. 그 다음에 아스날한테 리그에서 졌어요. 그리고 또 브렌트포드를 또 홈으로 불러들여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이 경기 바로 직전인 지금 이 십구 일에 삼 일 간격인데 이거를 이기려고 손흥민, 메디슨, 셉세비 이런 선수들을 다 결국 투입하는 것 자체가 하, 이 맞는 건가 싶은 생각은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브렌트포드 경기가 끝나면 바로 또 유로파리그까지 이제 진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게, 오늘 솔직히 토트넘이 여러분들 사르 뛰었죠. 오도베르트 어쨌든 주전급 선수 주전이죠 지금. 솔랑키 뛰었죠. 벤탄쿠르 뛰었죠. 우도기까지 뛰었어요. 그럼 다섯 명의 주전 선수가 오늘 뛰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티모 베르너는 작년에 뭐 주전으로 많이 활약했고, 벤 데이비스도 뛰었고, 드라구신도 뛰었고, 이런 거 보면은 사실 골을 많이 못 넣을 수는 있지만 그냥 더 압도하면서 뛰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김코치랑 얼마 전에 토론하면서 얘기했던 게, 손흥민, 반더벤, 그 다음에 로메로 빼면 이 팀은 강등권 싸움 해야 되는 수준의 선수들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진짜 그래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아 이게 진짜 생각보다 오늘 이긴 건 진짜 다행이지만, 야 진짜 이 멤버가 안 좋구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이거 진짜 라커룸 오늘 이겼지만 오늘 라커룸을 부시든 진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이 선수들한테 진짜 뭐라고 한번 좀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좀 심각한 것 같고, 물론 이제 선수들이 들어와가지고 이대로 역전을 하긴 했지만 아, 이 경기력 자체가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좀 화가 나는 경기이지 않았나 말씀드리고 싶고, 존슨이 오늘 이제 뭐 골을 넣긴 했지만 존슨빌 골 넣은 거 제외하고는 한 게 없죠. 오도베르트는 햄스트링 잡고 나갔고, 티모 베르너는 발목 돌아가면서 나가고, 안 그래도 지금 교체로 들어올 만한 선수들이 없는데 이 선수들까지 이제 부상을 당하면서, 야, 이게 진짜 토트넘에게 진짜 위기가 다가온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랑케 좋은 영입인 건 맞는데 솔랑케의 지금 모습이 딱 어떤 느낌이냐면, 처음에 히샬리송 천억 주고 데려왔을 때 챔스에서만 골 넣고 리그에서 골 못 넣으면서 막 엄청 비판 많이 받았잖아요. 지금 약간 솔랑케가 그런 느낌 나고 있어요. 두 번째 시즌의 히샬리송이 아니라 첫 번째 시즌의 히샬리송 느낌이 솔랑케한테 냄새가 좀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작년에도 포스텍이 이 이에프엘컵에서 히샬리송 골 넣게 하려고 선발로 내보냈나 그랬었을 거예요. 근데 여, 그때 경기에서 히샬리송이 턴오버를 막 아홉 개인가 열아홉 개인가를 뭐 주면서 최악의 선수로 막 유튜브에서 막 평가가 됐었었는데, 솔랑케가 오늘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딱 작년 이에프엘컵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오늘 딱 그런 느낌이었고, 영입은 항상 해주는데 어째 이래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죠. 근데 영입은 해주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이제 감독 픽의 영입인 솔랑케 정도였을 거고, 솔직히 뭐 베르발, 베리발, 아치그레이, 오더베르트 이런 거는 감독의 입김도 당연히 있었겠지만 감독이 즉시 전력감으로 원하는 영입이라기보단 구단이 미래를 보고 사는 영입 수준에 가깝죠. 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영입이 무조건 막 선수들이 온다고 좋은 영입은 아니잖아요. 진짜 감독이 원하는 선수가 온 거냐, 아니면 구단 측에서 구단이 추구하는 그 철학 때문에 원하는 선수들을 데려온 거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가 맨날 메디슨도 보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막 메디슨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이 메디슨이 있어야 그나마 이게 공격이 더 되, 됩니다. 이 메디슨이 있어야 그나마 박스 근처에서 세밀함이 나오고 그 안에서 메디슨이 그나마 볼을 전진적으로 플레이를 해주기 때문에 어, 메디슨이 이 토트넘 축구에서 공격적인 역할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선수이긴 합니다. 그리고 셉세비도 확실히 프리시즌 때부터 본 거는 셉세비도 확실히 다르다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었고, 그래도 카라바오컵 우승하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토트넘이 카라바오컵 우승하는 건 클린스만 감독님이 아시안컵 우승하는 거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이 지금 카라바오컵에만 우승 트로피를 얻으려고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는 팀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텐하흐, 카라바오컵 러버죠. 그냥 카라바오컵 없으면 안 돼, 약간 이런 류의 감독이고, 그 다음에 마레스카도 이번에 첼시에 처음 갔고 첼시 스쿼드가 워낙 빵빵하기 때문에 이에프엘컵 정도는 한번 들어보고 싶을 생각이 있을 거고, 이 카라바오컵 우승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 유로파 리그 때 또 이게 로테이션을 돌려야 되는데 이걸 로테이션 돌리기도 애매하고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진짜 이 스쿼드 데리고 토트넘이 벌써 오늘 경기에서만 부상자 두 명 나왔는데 어떻게 이번 시즌을 견뎌내면서 진짜 프리미어리그 뛰면서 이렇게 나아갈지가 하... 좀 궁금하긴 하다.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요. 긍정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토트넘한테 지금. 진짜 이 토트넘을 보면 현재 긍정적인 부분을 크게 찾아볼 수가 없어요. 답답한 거죠. 저도 손흥민 선수가 있기 때문에 토트넘이 잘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스날 팬이지만 사실 아스날 팬이라고 저는 토트넘을 싫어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냥 저는 현실을 말하는 걸 좋아하는 거고 그냥 현실을 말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문도그가 보기엔 손흥민이 최근 부진한 주요 원인이 뭐임? 어, 저는 손흥민이 부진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팀이 못하는데 그렇다고 손흥민 선수가 원래 유형이 뭐 이강인이라든가 뭐 비티냐라든가 베르나르도 실바라든가 뭐 이런 선수들, 외데고르나 이런 선수들처럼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만들면서 하는 유형의 선수는 아니잖아요. 팀이 어느 정도 활약을 해주면서 본인에게 중요한 순간이 오게끔 만들어주면 그 중요한 순간 때 어느 누구보다 확실하게 해결을 해주고 크로스로 올려주는 유형의 선수인데 그 장면 자체까지를 지금 토트넘이 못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그 중요한 위치에서 손흥민이 공을 잡아야 되는데 그 중요한 위치에서 계속 우도기가 공 잡고 스펜스가 공 잡고 포로가 공 잡고 사르가 공 잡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손흥민을 보면 막 부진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을 하는 건데 우리 대표팀 경기만 봐도 알잖아요. 그 오만전인가 그때도 다섯 명 둘러싸여서도 그냥 걸렸다 하면 좋은 슈팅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좋은 장면이 상황이 연출이 돼야지 손흥민의 진짜 장점들이 튀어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게 지금 나오기가 어려운 스쿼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스쿼드가 오늘 근데 토트넘은 진짜 이긴 게 천만다행이에요, 여러분들. 오늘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토트넘이 삼 대 영, 사 대 영으로도 지는 경기였어요. 근데 오늘 이거를 어쩌다 보니 역전한 느낌인데 역전한 게 그냥 천만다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쨌든 오늘 이강인 선수도 승리를 했고 손흥민 선수도 승리를 했기 때문에 너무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후토크 토트넘까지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늦은 새벽까지 또 여러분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한국에 잠깐 나와 있는데 이 나와 있는 동안은 김민재 선수 경기까지는 못하겠지만 이렇게 손흥민 선수랑 이강인 선수 경기 정도는 라이브랑 후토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오늘 이제 추석 마무리가 되었고 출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출근 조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